네, 안녕하세요. 고인돌입니다. 오늘 명절 인사도 드릴 겸 공 사장님 댁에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인사드리고 난실 좀 보다가 아, 이렇게 화려하게 변화가 되는 친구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게 장성댐에서 해온 건데요. 음, 채란할 때는 그냥 생강근이고 굉장히 좀 까닥지변이었거든요. 빳빳하고 그 다음에 가장자리가 약간 방기가 있어서 생강근이기도 하고 해서 채란해 왔는데 신화가 이렇게 무섭게 나오네요. 그래서 거의 산반복륜 형식으로 나왔어요. 근데 잎이 엄청 까랑까랑해서 사모님께서는 이제 건들지도 말래요. 이거 잘하면 단엽으로 갈 수도 있다고 너무 기뻐해 주시고 해서 이게 산채품의 매력인 것 같아요. 항상 사장님께서 강조하시거든요. 산채품은 어떻게 변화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생강근 위주로 채란을 해, 하고 이렇게 했어요. 벌브는 패스하고 가급적이면 웬만하면 생강근을 채란하려고 했는데, 예, 모촉을 보시다시피 그냥 민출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채란했을 당시에는 조금 작았거든요. 근데 예, 그리고 이제 밑에가 생강근이었고 안으로 좀 오가져 있었고 잎이 좀 빳빳했어요. 그래서 채란을 해왔는데 오늘에야 이걸 발견했네요. 와, 정말 산채품의 매력이 오늘 푹 빠집니다. 이렇게 무섭게 변화가 오네요. 이래 때 이렇게 변화가 오는데 이제 다음 신화는 또 어떻게 나올지 진짜 기대되는 친구네요. 고생해서 그냥 분해 안 치고 안 치고 했는데 이런 큰 선물을 안겨줍니다. 이번 추석 선물을 정말 크게 받은 것 같아요. 솔직히 좀 산에 다니면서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 너무 막 좋은 난초도 많이 캐고 그래서 나는 왜 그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아, 이렇게 신화가 또 터져 나오는 거 보니까 엄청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그렇습니다. 정말 잘 키워 가지고 어, 또 나중에 변화되는 모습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게요. 음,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 내일부터 <laughs> 더 열심히 산에 다녀야겠어요. 아, 이게 산채품의 매력인 것 같아요, 진짜. 아, 이렇게 멋있게 변화가 되어 들어오네요. 그냥 생강근 작은 거 잎, 잎변에 좀 약간 까랑까랑했고 빳빳했고, 이제 그래서 채란해 가지고 혹시나 하는 이제 기대감을 갖고 이제 키웠는데, 아, 진짜 멋있게 변화가 되어 들어옵니다.
근데 이걸 오늘에야 발견했네요. 항상 산에만 다니고 바쁘게 왔다 갔다 했는데 오늘 아내랑 같이 이제 사장님께 인사드리고 차분히 둘러보는데 아내가 이 친구를 발견했어요. 음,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목대도 튼튼하게 예쁘게 올라오네요. 아, 산에서는 이런 개체 만나기 힘들잖아요. 근데 산채품으로 어린 유모를 키웠더니 이렇게 멋있게 돌아 나옵니다. 진짜 기가 막히네요. 여러분들도 같이 예, 음, 즐겨 해주시고요. 내일 또 산행에서 힘을 얻어 가지고 또 열심히 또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